안녕하세요, 럭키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요거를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. 이걸 한번 해볼 건데 이렇게 2,000원에 주고 샀고요. 요거는 방법이 이런 거래요. 이게 2,000원이고요. 요런 게 들어있나봐요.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여기에는 뭐라고 써있는데 네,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요건 도구인가봐요. 요런 게 들어있고 요것도 있어요. 근데 하면은 먼지 같은 게 많이 나니까 뭐를 깔고 해야 되겠죠? 저는 그냥 종이를 깔았어요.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 요거부터 뜯어줄게요. 이거는 고고 공룡 화석 발굴이란 거고요. 일단 이렇게 돌을 깨부실 수 있는 거 하고, 이렇게 먼지 같은 게 있으니까 이렇게 발라내기 좋은 붓, 이렇게 두 가지밖에 없는데 이렇게 두 개가 있고, 이걸 한번 뜯어줘 볼게요. 잠시만요. 지금 바로 뜯었는데, 어머, 벌써부터 가루가 나와요. 이거 할 때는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. 손은 좀 이따가 닦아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먼저 이걸로 부수라네요. 이야, 이걸 언제 다 부수냐. 이렇게 먼지 같은 거는 이런 걸로 붓으로 다 이렇게 해주시면 된대요.
이걸 10분 안에 다 팔 수 있을까요? 이게 진짜 힘드네요. 가위로. 이건 좀 아닌가? 이걸로 보통 같으면 막 이렇게 망치 같은 걸로 막 이렇게 치면서 막 하지 않나? 양손. 이 가운데 있을 것 같은데. 예. 야. 어머. 이건 도구는 나중에 막 미니어처나 액괴 같은 거 만들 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죠? 와, 둘, 셋, 넷. 이거 진짜 다 깨부실 수 있을까요? 아, 이거 진짜 먼지가 진짜 많이 나와요. 진짜 완전 완전 모래 같아요, 모래. 이거 나중에 다 캐고 나면은 진짜 모래장난 할 수 있을 정도로 나올 것 같은데, 예! 이게 진짜 밑에 안 깔고 하시면은 망합니다. 이거 나중에 청소기로 한번 책상을 해야 될 듯한데.
이게 지금 파지려고 해요. 좀 있으면 부러질 듯한데. 야, 아, 또, 오! 부셔진다. 야! 진짜 바이게미 느낌이 들 정도로 힘들어요. 어머, 힘들어. 이거 박살, 어? 뽀개졌다. 지금 이거 뽀개졌거든요? 저 이거 힘쓰고 다 할 뻔했어요. 진짜 모래놀이 할 수 있을 것 같아. 일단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. 아이고, 아이고. 일단 가운데를 좀 파보도록 할게요. 예. 지금 손이 장난 아니에요. 분명히 가운데 있을 것 같아요. 아, 손 아파.
야!